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지금 이제 제가 목이 좀 안 좋아서 조금 쉬었습니다. 근데 쉬는 동안에도 구독자님들이 생각나서 빨리 이제 방송을 찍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마이크를 잡으니까 마음이 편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녀가 수능을 한번 더 보겠다고 했을 때 부모님들께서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또 성공 확률, 학생들의 유형을 나눠본 다음에 이 유형별로 성공 확률도 알려드리고, 원인을 분석한 다음에 그 다음에 페인이 무엇인지, 또 해결책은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먼저 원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자녀분들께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성적이 안 나온 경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했는데 성적이 안 나온 경우에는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다시 한번 허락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 경우에는 허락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성공 확률이 매우 높다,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단, 이 해에 그 자녀분이 이제 선택하신 전략이 잘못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허락을 해주시되 전년도에 했던 전략 말고 새로운 전략을 한번 모색해보자 라고 하셔서 좀 이제 코칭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학원을 바꾸신다던가 아니면은 선생님을 바꾸신다던가 교재를 바꿔본다던가 환경을 바꿔본다던가 이런 식의 변화를 취해주시면 이런 친구들은 금방금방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은 머리는 좋은데 책상에 앉는 걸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좋아서 공부를 조금만 하면 점수가 오르는데 막상 그 하는 걸 어려워하는 거예요. 조금 하는 걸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쉽게 허락을 해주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오케이 사인을 해주셔도 공부하던 중에 흔들리게 됩니다. 흔들리게 됩니다. 만약에 정 이제 부모님 마음이 불편하시다면 단서를 달아주십시오. 무슨 단서냐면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좀 정리를 해서 알려달라, 말해달라 하셔가지고 좀 충분한 대화와 어떤 그 과정을 거치신 다음에 오케이 사인을 내주셔야 성공 확률이 높고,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엄마, 아빠, 나 이번에 한번 더 해볼게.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그냥 그 친구 말만 믿고 뭐 쉽게 오케이를 해주시면 그 친구는 10중 8구 그 해에도 시험을 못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제가 이제 옆에서 봤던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점수가 올라가긴 올라가요. 근데 노력을 안 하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결국에 결과가 안 좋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공부라는 건, 특히 수능 공부라는 건 이제 혼자서 좀 능동적으로 해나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옆에서 자꾸 좀 수동적으로 개입을 하고 이렇게 채찍질을 하고 이런 어떤 상황이라면 고3 현역이라면 몰라도 재수, 삼수 정도부터는 좀 힘들다고 봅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 자녀가 2번 유형에 해당하신다면 그냥 차라리 지금 맞춰서 대학을 먼저 진학한 다음에 그 이후에 반수라던가 편입이라던가 전과라던가 이런 옵션들을 좀 여러 가지 염두에 두시고 좀 깊이 상의를 해보신 다음에, 보통 이런 경우는 두세 달 정도 지나면 결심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제 일단 대학에 들어가라. 대학에 들어가고 반수를 한번 생각해보자 라고 하신 다음 한 2, 3개월 뒤에 한번 분위기를 보십시오. 그때도 이 친구가 뭔가 수능에 대한 열정으로 불타고 있다면 그때 가서는 오케이를 해주셔도 괜찮지만, 그때 가서 딱 떠봤는데 수능에 대한 생각이 없다. 그러면 부모님께서는 이제 쾌재를 부르시면 되겠죠. 아, 안 시키길 잘했구나. 그러니까 부모님 마음은 이럴 거예요. 그 자녀분들이 이제 부모님 눈엔 되게 똑똑해 보이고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고 하겠지만 사실은 좀 뭐랄까요? 이걸 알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뚜껑을 열어봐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통계적으로 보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한 7, 80%의 친구들이 2번 유형에 해당하는 친구들은 수능을 잘 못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괜히 이제 1년, 2년 날리고 돈도 날리고 스트레스도 받고 자녀와의 관계도 틀어지느니 그 전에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우에는 실력, 노력은 다 갖췄는데 운이 안 좋았던 경우. 이 경우에는 오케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운이 안 좋았던 경우, 사실은 이 운이라는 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어떤 노력이나 어떤 통제 가능한 어떤 요인에 의해서 패배를 한 게 아니고 외적인 어떤 힘에 의해 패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의기소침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부모님들께서 칭찬을 해주시고 적극적으로 격려를 해주시면서 이 자녀분들을 믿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유형을 한번 살펴봤고, 제가 이제 우려되는 것은 2번이다, 2번. 네, 2번이다. 그리고 번외편으로 공부를 한 적이 없습니다. 만약에 열심히 한 적이 없어. 열심히 한 적이 없는데 이번에 진짜 한번, 모든 걸 걸고 한번 해보겠다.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한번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좀 적극적으로 개입하셔가지고 컨트롤이 가능한 경우에 오케이를 해주시는 게 좋고, 그게 아니고 아이한테 모든 걸 위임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성공 확률이 비교적 떨어지게 된다라는 점은 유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는 일반적인 경우이고요. 이러한 어떤 일반적인 경우를 깨고 성적이 팍팍 오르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참고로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수능이 이제 잘 안 나오는 그 페인이 뭘까, 원인이 뭘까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가 이제 학원 선택과 선생님 선택의 실패. 이게 가장 큽니다. 특히 이제 아무래도 재수생, 삼수생들까지도 지금 당사자들이 들으면 기분 나쁠 수 있겠지만 아직은 좀 애기입니다, 애기. 그래서 수험생분들이 들으신다면 거부감이 좀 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아직 좀 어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의지력이 강하지도 않고 뭔가 마음이 단단한 상태가 아닙니다. 특히 이제 수험을 실패한 전력이 있다면 마음의 상처가 좀 난 상황이에요. 그래서 학원 선택과 선생님 선택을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다시 한번 한다고 하신다면. 그래서 이제 만약에 재도전을 하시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학원과 선생님의 선택을 여러분들만 하지 마시고 부모님하고 여러 가족들이나 지인들한테 적극적으로 좀 상담을 한 다음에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상담을 한 다음에. 그리고 직접 이제 선생님하고 면담도 해보고 그 다음에 본인이 부족한 점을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세요. 구체적으로 부족한 점을 정리를 하신 다음에 해당 선생님한테 가셔가지고 내가 이런 점이 부족한데 이런 걸 어떻게 메워줄 거냐 하고 물어보신 다음에 그걸 듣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본인의 의지 부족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 의지 부족인 경우에는 기숙학원이나 아니면 강제적으로 어떤 하는 학원의 형태를 생각하실 텐데 이런 데 가봤자 실패합니다. 결국엔 다시 뛰쳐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의지가 부족하고 할 마음이 없어서 성적이 안 나왔다면 일찌감치 대학 진학을 하시고 향후에 여러분들이 어떤 계기가 생겨서 마음이 바뀌었을 때 그때 도전하시는 게 맞습니다. 부모님들께서도 이 점을 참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본인은 마음이 없는데 부모님이 등 떠밀어서 이제 시킨다고 해봤자 이 친구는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맹목적인 인강의 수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 있죠. 1타 강사 강의 들으면 점수가 다 오를 거라고 착각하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성적이 나올 가능성이 적습니다. 그래서 맹목적으로 1타 강사를 추종하고 그 강사, 자기가 어떤 강사를 듣는가에 따라서 어떤 본인의 성적이 결정될 것이라고 믿는 친구들이 있다면 부모님들께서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고 무조건 1타 강사를 찾기보다는 먼저 본인의 어떤 약점과 부족한 점을 생각해 보시게 한 다음에 이러한 점을 채워줄 수 있는 강사들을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인강 강사들, 그 인강 회사에 있는 인강 강사들은 등급대별로 스카우트가 된 사람들입니다. 1, 2등급, 3, 4등급, 5, 6등급 이렇게 해서 세팅이 된 사람들인데 1타 자리에 1, 2등급용 강사가 앉아있는 경우가 있고 3, 4등급용이 앉아있는 경우가 있고 5, 6등급용이 앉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1타를 쫓아가. 근데 여러분들의 자녀가 5, 6등급이야. 그러면 여러분들 자녀 5, 6등급인데 그 1타 강사는 1, 2등급 전용이면 점수가 잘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사이트별로 이러한 어떤 등급대별 강사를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나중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번째는 무작정 혼자 해보겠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100% 실패합니다. 말리십시오. 해결책은 부모님이 좀 적극 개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믿을 만한 과외 선생을 붙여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혹은 독학 재수학원, 이런 데 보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독학 재수학원이나 다른 학원에 보내도 이 학생의 어떤 뭐랄까요? 외고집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너무 강한 경우에는 거기를 보내셔도 학생들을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 성향을 잘 따져보시고 이제 오케이 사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막판에 환경을 바꾸는 경우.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6월 6평, 9평 성적을 보시고 이게 나름대로 잘 나오고 있다, 순항 중이다, 혹은 점수는 잘 안 나오더라도 이 친구가 정말 옆에서 봤을 때 최선을 다했다, 이런 경우에는 허락을 해주십시오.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면 엔간하면 하던 데서 그냥 하는 게 낫습니다. 하는 게 낫습니다. 괜히 막 여기서 저기로 옮긴다고 해봤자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태 옮기기 전에도 잘 안 됐습니다. 근데 막판에 한두 달 남겨놓고 환경을 바꾼다고 해도 올라갈 가능성이 낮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정말 좀 안타까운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랑귀 유형이 있습니다. 팔랑귀 유형은 이 강의를 듣다가 이 친구가 요 강의 좋다고 하면 쪼르르 따라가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성적이 잘 안 나와요. 잘 나올 수가 없겠죠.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좀 적극적으로 개입해 주셔가지고 하나를 꾸준히 듣도록 하셔야 한다. 결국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재수, 삼수 들어가게 되면 이 친구들이 이제 성인이 되니까 부모님들께서 전적으로 위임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위임을 하시게 되면 이 친구들이 생각만큼 잘 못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선을 정해놓고 어떤 공부를 하는지 좀 주기적으로 이렇게 보고를 하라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미리. 그러니까 시작하기 전에 약속을 해놓으셔야 합니다. 이런 약속을 안 하고 그냥 오케이 사인을 내주시거나 공부를 시키시는 경우에는 자녀가 이제 그 본인이 공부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부모님한테 오픈하는 걸 꺼려할 수 있고, 이미 시작한 상황에서는 부모님도 애들이 이제 예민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잘 터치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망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미리 시작하기 전에 부모님들께서 학생하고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네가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나한테 얘기를 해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좀 관심 있게 들여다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같은 경우에는 학생의 공부 외에 관심이 많은 경우 패배를 하게 됩니다. 수능을 잘 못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친구들이 재도전을 하게 된다면 엔간하면 그냥 점수에 맞춰서 대학을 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2번 유형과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는 어느 순간 계기가 생겼을 때 허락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재도전을 한다고 할 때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은, 학생분들은 이제 해야 할 일, 부모님들께서는 자녀분한테 시키셔야 할 일이 뭐냐면 바로 왜 공부하는가? 너는 왜 공부를 해야 하니? 왜 다시 한번 도전을 해야 하니? 이 이유를 반드시 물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학생이 이렇게 대답을 하면 허락을 해주지 마셔야 합니다. 그냥 잘 먹고 잘 살려고, 이번에는 좀 점수를 잘 받아보려고, 그냥 한 번 더 하면 잘 나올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대답하면 허락을 해주시면 안 되고, 어떤 대답을 해야 허락해 주셔야 되냐면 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직업을 얘기하면서 나는 뭐 교사가 너무 되고 싶어, 그래서 꼭 사범대에 가야겠어 라던가, 아니면 뭐 작년에는 뭐 어떤 강의를 너무 못 들어서 후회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좀 강의를 좀 많이 듣고 전략을 좀 바꿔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뭔가 본인이 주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고 또 주체적인 의지를 보여주는 그런 답변을 했을 때 허락을 해주셔야 하고, 그냥 수동적으로 혹은 두루뭉술하게 이유를 대답하신다고 하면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아시기 위해서는 보고서를 써와봐라. A4 용지 반장, 반쪽 정도로 공부를 왜 하는지, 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네가 조사를 해서 뭐 강의를 듣는다면 무슨 회사의 누구 강사 걸 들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예산 같은 것도 한번 짜봐라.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어디까지 지원해주면 되는지, 또 대학 가서 혹시 자녀가 막 제가 알바해서 갚을게요 이런 대답을 하는 경우도 허락을 해주실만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자녀의 능동적인 의지, 주체적인 어떤 의욕 이런 게 높을 경우에는 성공 확률이 높지만 그런 게 없고 뭔가 이제 타성에 젖어 있거나 아니면 그냥 자기의 어떤 고집 아래에서 그냥 그런 걸로 밀어붙이는 경우에는 허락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습니다. 경험상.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녀가 수능을 한번 더 보겠다고 했을 때 부모님들께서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